투싼을 까보자. 오늘은 투싼 풀옵션. 이 크락션은 여기다 써요. 여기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껴 있습니다. 크락션은 뺐다 박았다가 되게 쉽지. 제네시스 걸로 바꿨어요. CRDI 16. 뭐라는 거야? 이게 몇 년식이냐? 이게 한 2005, 6년 투싼 블랙 아주 마음에 들고, 예. 크락션 바꾸고 핀도 바꿨죠. 핀도 바꿨습니다. 신형으로. 응? 그리고 이제 여기로 가서 이제 여기 하단에다가 순정 요거를 구했어요. 손님이 구해갖고 왔는데 여기다가 이제 USB 작업을 했어요. 바로 꼽아서 쓸 수 있게. 여기다 뺐다 꼽았다 뺐다 꼽았다 할 수 있게. 마감이 이렇게 끝나고 뭐 어떻게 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비상등 들어오고 AUX 여기 있고 안 쓰는 거 위아래 AUX. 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이제 이 GPS 이렇게 또 껴드리고, 예? 하이패스는 이거 또 지프 버전을 또 껴드리고 멋있게 해드렸지. 이거 봐봐 여러분, 선정리한 거. 야, 예술 아니냐? 이렇게 하는 거야 선정리를. 들떨어진 새끼들이 대충대충이라고 그럼 되겠냐? 깔끔하게 해야지. 응? GPS 안테나 껴드리고, 응? 이렇게 깔끔하게. 아, 블랙박스는 8000입니다. QX 8000. 어? 이거 외계인 잡아다가 만든 거지. 왜? 아이나비인데 삼성의 디자인, 그치? 뭔지 아이나비는 왠지 삼성 거 같아. 파인뷰는 LG 거 같고. 와, 뭔가 멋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멋있게. 야, 간지납니다. 요게 좀 이 차를 홀딱 깨는데, 그래서 홀딱 깨지. 그리고 이제 이 채상병 특검법 플러스 이제 저기 반일 하려고 이제 슬그머니 해병대 나온 현빈 딱 들이밀고 이제 또 안중근 찍나 본데. 아, 그 영화 보고 나서 또 갑자기 또 일본이 싫어요 하지 말고, 갑자기 일본이 싫어질까? 우리 편인데, 우리 우방국인데 일본이 싫어지고 막 북한이 막 그립고 그러지. 어? 남북 통일되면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그냥 그 순간 20년간은 거지로 살아가는 거야, 이 새끼들아. 자, 나름 잘했습니다, 작업. 내가 했지만 너무 예술이다. 내가 이걸 보고 내가 감동을 받을 정도면 너무 잘한 거 아니냐? 멋있게. 어? 여기다 바로 꼽을 수 있게. 그러니까 여기다가 중간에 젠더를 썼어요. 다이렉트 들어오면 이게 망가지면 다 갖다 버려야 되거든. 젠더 쓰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꽂으면 또 이게 또 각도를 맞춰갖고 또 꼈지. 또 병신같이 안 하고 일을 딱 꼈어 이렇게. 그럼 이 정도 하면 여기 이만큼의 스페이스가 생겨. 공간이 약간의. 이게 정확히 한 거고, 딱 들어가지면 잘못된 작업이야. 뒤로 밀려나.
안드로이드 오토, 아이폰이면 뭐 이제 뭐 애플 카플레이 뭐 이런 거 되게 잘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면 끝. 예, 가성비 끝내주고, 여기 좀 십주그리 한데 이것도 바꾸면 좋고, 예, 뭔가 멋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공간 스위치도 이제 완전 꽉 채워야지 이제 풀옵으로. 어? 썬루프 버튼 등등 꽉 채웠으면 좋겠다. 이게 또 신의 한 수고, 열선 시트 순정. 그러니까 싸제 걸 여러분 다시더라도 버튼을 순정 사서 끼면 되게 멋있다. 싸제 거를 끼더라도 요거만큼은 정품을 껴라. 그거 이제 멋있다. 여기 그냥 빵꾸내서 후벼 팔지 말고 차 배려버리니까. 투싼 풀옵션을 작업할 때는 2옴 스피커가 껴 있으니까 필히 4옴으로 스피커 바꿔주고 작업을 해야 된다. 싸구려라도 껴놔야지, 예, 소리가 나온다. 2옴으로 껴놓으면은 소리가 지글지글지글지글 거려요. 되게 벅벅거리고. 순정 앰프는 사용할 수가 없어서, 예, 떼어서 버립니다. 예, 가성비 끝내주고 오늘 여기다 또 돈 꽤나 발랐네. 크락션 봐볼까? 크락션? 크락션 소리가 봐봐. 한번 소리 들어보실래요? 예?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크락션? 봐요. 네.
좋네요.
좋죠? 예.